네, 이번 신앙카드는 예수님에 대한 신심과 성모님에 대한 신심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 신앙카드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는 하느님으로 믿고 신앙 고백을 하지만 성모님은 우리 믿는 이들의 모범으로서 존경하는 위치겠죠. 상경지례 뭐 이런 식으로 만들 얘기를 하는데 많은 성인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예수님과 가장 오랜 시간을 함께 하셨고 예수님을 가장 오랜 시간 순명하며 따랐던 분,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했던 성모 마리아는 우리가 신적인 존재로 모시기보다는 그분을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가장 좋은 신앙의 통로, 신앙의 모범으로서 우리는 기도하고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말이 굉장히 소름 돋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체 성사를 통해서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선물로 내어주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연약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셨지만 동시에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십자가 위에서 죽음을 맞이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후의 만찬 때 당신의 몸을 내어주는 성체 성사를 제정함으로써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일치하는 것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반면 성모님은 주님께 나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런 신앙의 롤모델이 되었죠. 특별히 묵주기도를 통해서 주님 안에 머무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묵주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알려주셨느냐? 예수님의 중요한 신비들, 묵주기도의 신비들이 있죠. 주님께서 세상에 태어나신 환희의 신비, 주님께서 공생활을 통해서 기적과 말씀을 전했던 빛의 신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시고 묻히신 그 슬픔을 기억하는 고통의 신비, 그리고 주님께서 부활하시어 우리에게 희망을 분명히 견고하게 만들어주신 영광의 신비까지, 이 신비를 쭉 묵상하다 보면 그 장소마다 언제나 성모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묵주알을 굴리면서 주님의 기도와 성모송을 꾸준히 바치면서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성모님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삶을 보다 깊이 묵상할 수 있고 신앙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에 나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신앙인들이 함께하고 있으며 이미 그 길을 성인들과 특별히 성모님께서 먼저 내어주셨다는 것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느님으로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길을 알려주셨다면 성모 마리아께서는 그분과 함께하는 롤모델로서 우리도 인간의 입장에서 저렇게 나아갈 수 있다는 희망을 강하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에서 저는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성사 두 가지만 잘해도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습니다. 그 성사는 성체 성사, 곧 미사 참석과 고해 성사, 주기적으로 나를 돌아보고 하느님께 나아가는 노력이 중요하고요. 기도 생활에 있어서는 주님 앞에 머무르는 성체 조배와 묵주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신비를, 삶을 묵상하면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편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대한 지식이 모르더라도 묵주기도 신비를 묵상하면서 내 삶으로 하느님께 나아갈 수 있으며 또한 주님 앞에 머물면서 그분과 마음과 마음을 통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이 신앙카드를 보면서 묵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를 위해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분과 함께했던 성모님과 같이 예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기도 생활, 이 두 가지가 모였을 때 우리는 주님의 사랑 안에 더 깊이 머물며 서로가 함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묵상할 수 있을 겁니다.